어머님, 검사 결과 괜찮게 나오셨어요. 내년에 또 검사 받으러 오시면 되세요.
선생님, 근데 말이에요. 내 친구 하나가 요즘 깜빡깜빡 하는데 검사 한번 받아야 할까요?
어떻게 깜빡깜빡 하시는 거예요?
아니, 계모임 같이 하는 친구인데 저번에는 계모임 날짜를 까먹고 안 나오더라고요. 그리고 냄비도 몇 번 태웠어요.
음, 그리고 또 어떤 증상들이 있었나요? 오늘이 며칠인지 잘 모르신다거나 길을 잃고 헤맨 적은 없었나요?
날짜는 가끔 헷갈려 하는 것 같고 물건도 자주 잊어버려요.
정상적인 노화 과정에서 깜빡깜빡 하실 수는 있는데 정상적인 노화 과정인지 치매와 연관된 증상인지 알아보기 위해 기억력 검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치매안심센터에는 크게 두 종류의 검사가 있는데요. 특별한 치매 의심 증상이 없으신 분들은 간단한 인지선별검사를 받으시면 되세요. 검사받는 분의 연령과 학력에 따라 기준 점수가 다른데 기준 점수보다 높게 나오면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씩 검사 받으시면 되고, 낮게 나오거나 증상이 있으실 경우 추가적인 정밀검사가 필요해요. 정밀검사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되는 신경심리검사와 세브란스 병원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선생님 진료로 진행이 됩니다. 그리고 전문의 진료 후에 치매 원인에 대한 감별검사가 필요한 경우 협약병원과 연계하여 추가적인 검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럼 내가 한번 데리고 올까요?
네, 어머니 검사는 미리 예약하셔야 되세요. 오시기 전에 꼭 한번 연락 주세요.